국민연금 2030 세대 연금 받을 가능성 없습니다. 돈이 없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 현재 1000조가 있다고 합니다. 그거 2055년이면 끝납니다. 즉 2030 세대들은 돈을 받지 못한다는 거죠. 이번 연금개혁 내용이 뭐죠? 보험료를 9%에서 13%로 올리는 거죠. 단순 숫자 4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40% 넘게 오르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엔 고갈됩니다. 그러면 또 보험료를 올리거나 지급 나이를 늦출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 그제서야 받을 돈을 줄이겠죠. 이제는 연금이 아닙니다. 그저 세금일 뿐입니다. 현재 노인 세대는 적으면 100만원, 많으면 300만원, 400만원까지도 국민연금을 지급받습니다. 이걸 듣고도 난 받을 수 있겠지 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은 정신 차리길 바랍니다. 그러고 나면 지금 2030 세대가 받을 수 있는 연금은 퇴직연금과 개인연금뿐인데 퇴직연금은 현재 2030 세대들에게는 없는 개념입니다. 옛날엔 직장에서 20년, 30년 장기 근속을 하면서 퇴직연금을 쌓았습니다. 지금은 2년에서 3년 주기로 이직을 굉장히 많이 하는 시대죠. 퇴직금을 퇴직연금으로 준비하고 있는 2030 세대는 굉장히 극소수고 대부분 소비하거나 그나마 조금이라도 모은 사람은 결국 결혼자금 또는 주택자금으로 사용됩니다. 결국 개인이 따로 노후 준비, 연금 준비를 하지 않는다면 답도 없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원금의 3배에서 7배까지 나오는 개인연금을 안전하게 준비하시길 바랍니다.